엄마 이거 봐.
사람보다 훨씬 커, 작아?
훨씬 커.
훨씬 커? 얼만큼 훨씬 커? 그만큼 많이 커?
오.
땅바닥에. 그렇지, 저 안쪽에 들어가서 앉아. 서면은 여기에 그냥 빠진대. 빠지면은 안 되잖아, 그치?
가족들 못 보잖아.
가족들 못 봐.
찾았다!
First time I've seen that.
스파이더 몽키?
응. Spider monkey래. 여기 봐봐. 야, 저거 봐, 은별아.
스파이더 몽키다.
대박.
In 2004. Shadow likes to play with
쟤는 귀여워, 무서워?
귀여우는데 조금 무서워.
응. 조금 무서워?
꼭 보자.
누워서 뭘 먹고 있어?
풀.
풀. 저거는 팬더의 밥이야, 은별아. 응. 많이 먹어.
많이 먹어.